히브리서는 레위기를 먼저 읽어야 이해가 됩니다. 성경을 창세기부터 순서대로만 읽지 마십시오. 성경은 연대 순서로 배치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구약과 신약을 번갈아 오가며 읽기를 추천합니다. 만약 그렇게 읽게 되면 레위기와 히브리서를 같이 읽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레위기를 읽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가 주중이라도 매일 자신이 하던 일을 멈추고 하나님의 일을 하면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위해 예비해 놓은 안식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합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거룩성을 레위기보다 더 강조하는 책은 없습니다. 그러면서도 우리가 이 사실을 잘 잊어버리죠. 레위기를 통해서 무엇이 하나님의 거룩인지 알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즉 거룩한 두려움으로 예배하는 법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 경배에는 한 가지 크게 없는 것이 있는데 이게 뭡니까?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입니다. 하나님과 너무 친하다 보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부족해졌다는 거죠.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다 이렇게만 알고 있죠. 이렇게 관점을 가지고 있으면 기독교를 오해하게 됩니다. 부정함이 하나도 없는 깨끗한 사람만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다 이렇게 오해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사람의 죄악을 보시고 참지 못하여 구역질을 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이죠. 거룩한 것은 거룩하게 대해야 합니다. 크리스찬은 그리스도처럼 온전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깨끗해지고 온전해지는 길을 우리에게 이미 제공하셨습니다. 죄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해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죄인을 위해 길을 열어 주셨습니다. 대속이라는 단어, 또 피라는 단어가 레위기에 매우 자주 나타나는데 바로 이것이 생명이고 영생이기 때문입니다. 제사를 지낼 때마다 모두 그리스도의 삶에 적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번제를 보세요. 신자가 자신의 전부를 드려 헌신해야 함을 가리키는 것이고, 소제는 신자의 섬김과 봉사를 가리키고, 화목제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얻는다는 것을 가리키고, 하나님의 평안은 사람의 이해를 초월합니다. 우리가 집에서 평안히 다리 뻗고 테레비 보고 누워있는 게 평안이 아니에요. 그건 사람의 평안입니다. 하나님의 평안은 뭡니까? 십자가에서 못 박힌 예수님을 보시면 돼요. 다 이루었다라고 할 때 하나님께 평안입니다. 여러분이 모진 고난과 환난 속에 있어도 그 속에서 평안을 찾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의 평안입니다. 속죄, 속건제 제사는 우리가 드리는 것이 아니고 누군가가 대신 드리는 것입니다. 대신 제물이 되는 거죠. 예수님을 통하는 것입니다. 레위기는 우리에게 삶의 모든 방면에서 거룩하라고 가르칩니다.